자, 이백삼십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함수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보세요. 일단 사의 x제곱 플러스 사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게 이의 x의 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놈은 우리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요놈의 제곱에서 이를 뺐다고 볼 수 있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요놈과 요놈, 그러니까 둘 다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칠이 되고요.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오가 나와줍니다. 그럼 이제 t로 치환했으니까 새로운 범위를 구해주셔야겠죠. 잘 보세요. 자, 이의 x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고요. 요놈도 항상 영보다 큽니다. 맞아요. 그럼 우리 산술기하 쓸 수 있나요? 두 배 루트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요놈 요놈 약분되고요. 결국 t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t의 범위를 찾게 되는 겁니다. 맞아요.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죠? 이의 x제곱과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x값을 구해줬다면 양변에 이의 x제곱을 곱해서 얘가 일이 되는 거고 결국 x가 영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 겁니다. 맞아요. 네, 일단 t의 범위는 구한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얘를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구 더해주고 구 빼주고 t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맞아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t의 범위가 요놈이라고 했으니 요 범위 안에 축의 방정식이라는 t는 삼이 들어오죠. 그래서 t는 삼일 때 최소값 뭘 갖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맞아요. 그럼 만약에 그때 x값을 구하라고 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t가 요놈이었으니까 얘가 삼이다 하고 x를 구해 주셔야겠죠. 맞습니까? 거기까지는 하지 않을게요. 최소값 구했으니까. 자, 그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에서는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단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큽니다. 그럼 지금 둘 다 밑이 이니까 합쳐서 로그 이에 a 플러스 b분의 일, b 플러스 a분의 일 이렇게 표현 가능하고요. 그럼 진수를 정리해주면 전개해서 ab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비분의 일, 결국 로그 이에 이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일이 나와주겠죠.
됐습니까? 자, 근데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놈 영보다 크고 요놈도 영보다 커요. 맞아요. 그럼 또다시 산술기하 쓸 수 있겠죠. 자, 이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분의 일은 이 플러스 두 배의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분의 일 약분. 그래서 사가 나와줍니다. 됐어요. 그럼 양변에 로그 이를 씌워서 어차피 증가함수니까 부등호 안 바뀔 거고요. 요렇게 되면서 얘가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보다 크거나 같아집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이였던 거죠. 됐습니까?